그게 꼭 대화로만 풀지 않아도 그냥 뭔가 이해관계가 다
그럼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나왔을 때 나아져?
음, 나아지는 게 있죠.
나아지면 되네.
왜냐면 그 상황을 만들지가 않아서.
근데 이제 아미가 그런 거를 그 사람의 성향을 기다릴 수 있어서 차마 그거를
나 처음부터 못 기다렸어요. 완전.
난 얘기 듣는 순간 얘가 끌어올라가지고.
대단한 거야. 너는 네 오빠니까 그렇지.
어우.
그거를 생각하고 그걸 기다리고 그 사람의 변화를 이렇게 딱 맞춰줘 간다는 게 굉장히 훌륭한 거야.
그러니까.
어.
그냥 오빠가 나한테 그런 부분이 있을 거고 나는 이제 내 입장에서 오빠한테 맞춰가는 부분은 그런 부분인데 그냥 생각해봤을 때 나도 이제 막 내 성향이 좋은 방법은 아닐 거란 생각이 있었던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풀어가는 게 꼭 지금 당장에 막 맞붙어가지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다.
아, 그치. 뭐, 답이 없는 걸 수도 있긴 한데, 그치. 오히려 더 감정이 상하는 경우도 있고 하긴 하는데.
학생 때 딱 다그치잖아. 딱 그럼 이제 딱 백지 상태가 되잖아.
맞아.
그러면 입 꽉 다물고 있으면 난 답답하지. 뭘 어떻게 잘못했다든가, 난 이래서 이랬다든가 안 해.
맞아요.
근데 나중에 이렇게 얘기를 이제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얘기를 끄집어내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가 그 다음 말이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걸. 그걸 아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면 엄마가 그 다음 얘기를 내가 아는데, 예, 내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
그치.
그때 내가, 아.